네, 안녕하세요. 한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롤 모드를 갖고 왔는데요. 롤이라 해서 전체적인 롤이 아니고 몇 개 몇 개 있는 롤 모드예요. 일단 보시면 다 알아요. 아니, 조용히 해봐. 나 16살 맞죠? 자, 일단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중3 맞죠? 자, 이건 억제기인가? 아, 맞아, 넥서스. 이 넥서스는 설치를 하면요, 설치를 하고 오른쪽 클릭을 하면 미니언이 나와요. 그리고 이 미니언을 왜 나는 늙은 게 좋아. 그리고 이 미니언을요, 이렇게 자원색을 색칠을 하면 일로와, 색칠이 불가능해요. 네, 옆에 영어가 뜨고요. 몰라, 나 굴러다녔어 이거. 이 모드 막 굴러다녀서 찾았어. 네, 이게 바로 넥서스고요. 그리고 저 이게 바로 지스 뻥이요 그거 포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트리스타나의 그거야. 빵! 주머니 속 그거 로켓인가요? 나 왠지 이거 잘하는 것 같아. 어때? 주머니 속 그거 로켓인가요? 아니야? 똑같지 않아? 나 이거 매일 열심히, 나 매일 이거 했는데? 이 대사? 안 똑같나? 나 일부러 대사만 하려고 그거 했던 건데. 문도? 이게 문도 해보라고? <clears throat> 문도! 아닌데? 문도! 때린다. 아니, 못하겠어. 자, 다음은요. 이거 티모. 캡틴 티모. 뿅! 뿅! 티모데이 명을 받겠습니다. 뿅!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. 전자대 규를 깔보지 마시길. 나 왠지 티모 잘하는 것 같아. 아, 제드나 걔는 못해. 카타리나. 네, 티모는 캡틴 티모. 이게 바로 캡틴 티모 그거고요. 전자대의 규를 말. 그리고 이 칼은 뭔지 모르겠어요. 뭐지? 이 소울 마스터 같은 칼은?
이게 가렌 칼이야? 가렌 칼보다 너무 작은데? 오, 되게 세다. 아이씨, 꼈어. 네, 이건 무슨 칼인지 모르고요. 뭔지 모르겠어. 그리고 이게 워모그 아닐까요? 워모그. 워모그. 아닌가? 내 이빨로 만든 칼. 너 어근이 없겠다, 그러면? 이게 워모그? 이게 잘 뭔지 모르겠네요. 네, 이렇게 돼서 아이템은 다 소개해드렸고요. 이게 란두이야? <laughs> 자, 이번엔 펫. 이제 이걸로 해보죠. 버려. 어딨냐? 이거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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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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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자, 이건 뭘까요? 아, 맞아. 몬스터 소환해야 돼. 어? 빵이요! 네, 직스네요. 근데 직스가 이상하네요. 직스 대사가 이거였는데? 그거 포탄 좋아, 너네들도 좋아. 뭐 그건 모르겠어. 네, 직스가 되게 귀여워요. 되게 다람쥐 닮았어. 그리고 얘는 누구지? 아, 트위치. 트위치가 리메이크가 안 됐어요, 님들. 트위치 리메이크 됐는데. 때리면 공격 지나? 트위치 봐봐. 엉, 원하는 게 뭐야? 너무 귀엽다. 트위치 봐봐, 걷는 거. <laughs> 뭐야? 이 짝퉁구리는 뭐야? 내 고민약 티버 못 봤어? 애니네요, 이게. 스키도 사용되나? 아, 애니 봐봐, 애니 눈깔. 너무 이상하다. 어? 얘는 아까 걘데? 트리스타나. 뭐 좀 쌌으면 좋겠는데. 게장이 맞아, 얘. 봐봐. 우리 애니가 수술하기 전, 우리 애니 수술했어. 리그오브레전드에서. 그래도 트리스타는 잘 됐어. 봐봐. 트리스탄 잘 됐잖아. 걔는 조금 해갖고 뭔지 잘 되는 것 같아. 어? 아, 잘못 소환했네. 문도!
아, 문도가 좀 애매하게 이상한데? 그리고 입에 봐봐. 입에 메모장 끼고 다녀. 메모장. 저기 메모장. 진짜야, 뭐 메모장. 아, 아오니. 얘네들도 나 때리나? 왜 안 돼? 아이씨. 얘네들 나 때리는지 보자. 오, 나 피 개 많아. 오! 오! 야, 얘네들, 야, 너, 야, 얘네들 너무 무서워. 지금 이거 봐봐. 얘네들, 와, 너무 무서워. 옛날에 귀여운 애들이 아니야. 오! 귀여운 애들이 아니야. 캐티 티모. 티모데이 명을 받겠습니다. 미니언 먹어, 얘네. 근데 못 맞춰. 뿅. 뿅. 네, 티모 선수. 백발명중 0. 얘네 미니언이네요. 오! 야, 코고모 진짜 잘 만들었다. 코고모 봐봐, 코고모. 코고모. 고속 있네? 슬라임 던져, 막. 근데 왜 쟤네들은 왜 그러냐? 야, 미니언을 뜨고 있는데 처발리고 있어. 티모. <laughs> 미니언 빡침. 그리고 어떤 거지? 뭐야? 이거 왜 그래? 아, 나 뽑았던 거 다시 뽑았어. <laughs> 막 minion OP, minion OP. Minion 개쎄, minion OP. 얘 똑같은 거고. 얘 티모고. 얘 직스. 얘 코그모. 얘 트위치.
뭐야, 이게 끝이야? 어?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? 네, 재밌는 거 생각났어. 우후! 뭐야, 왜 아까처럼 안 해? 야, 근데 개 무서워, 얘네들. 롤에서는 존나 귀여운데 여기서는 존나 무서워. <laughs> 케이딸 하려고 쟤들 다 오고 있어. 중복돼. 일로와. 맞아, 미니언. 미니언들이 생성 중입니다. 야, 애니 봐봐, 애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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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니 봐봐, 애니. 애니 진짜 무있어. 미니언 오피당. 야, 근데 지고 있다, 얘들이? 더 웃긴 거 얘들이 미니언한테 그냥 털린다? 털려서, 야, 얘 죽었어, 한 명. 슈퍼 미니언은 없네요. 슈퍼 미니언이 있을 줄 알았는데. 미니언끼리 자기들이 싸워. 미니언들의 반란. 매일 죽고만 살았던 미니언들. 이렇게 마크에서의 반란이 시작된다. 불쌍하기는. 안 싸워. 팀워키는 같은 편인가봐. 왜 넥서스는, 왜 아까부터 자기가 끼지? 네, 이렇게 돼서 롤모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요. 네, 재밌으면 좋아요 버튼 해줬으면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났다.